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와 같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7장 11절부터 17절까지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오늘은 죽은 자를 살리신 이 사건을 통하여 믿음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신 사건은 세 차례 나옵니다. 첫 번째가 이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사건입니다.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사건은 이 누가복음에만 나옵니다. 두 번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렸습니다. 뒤에 보면 8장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사건이 나오고 마태, 마가, 누가복음, 공관복음서에 다 나옵니다. 세 번째, 죽은 자를 살리신 사건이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입니다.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가지고 시체가 썩는 냄새가 나는데 예수님이 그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셨습니다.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사건입니다. 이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사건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은 예수님의 자비하심입니다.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납니까? 죽은 자가 무슨 믿음이 있습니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믿음으로 살아난 것도 아닙니다. 전적으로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다고 해서 우리 믿음이 하나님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막 기도하면 하늘 보좌를 움직인다고 말을 하는데 그건 막 우리 보고 기도하라고 그렇게 하는 것이지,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고 구원해 줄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 믿음과는 관계없이, 우리의 인간의 행위와는 관계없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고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이 사건에서 믿음과 은혜와의 관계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구할 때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긍휼에 호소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시간도 구할 때 주님의 자비와 긍휼에 호소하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한 절씩 살펴보고 늘어나겠습니다. 11절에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그 후에 라는 것은 바로 앞에 있는 사건을 말합니다. 로마의 백부장을 고치신 사건을 말합니다. 로마의 백부장을 고쳤다는 이 소문이 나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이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셨습니다. 나인이라는 말 뜻은 귀엽다, 즐겁다 는 뜻입니다. 아름답다 는 뜻입니다. 그 예수님이 나인성으로 가는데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이 제자와 무리를 구분해서 적어놓았습니다. 제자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자기의 삶을 버린 자를 말합니다. 내 것을 희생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제자입니다. 무리는 예수님 앞에 뭔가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입니다. 예수님 앞에 말씀의 은혜를 얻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병고침을 얻기 위해서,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을 따라 나온 자들 무리입니다. 무리는 자기들은 문제가 해결되면 돌아갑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자기의 일상적인 삶을 포기하고 희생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제자들입니다. 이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 이 사람들 가운데는 제자들도 있고 무리들도 있었습니다. 오늘날 이 가운데도 제자들도 있고 무리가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나올 때 내 문제를 가지고 내 문제 때문에 예수님을 찾습니다. 처음에는 다 무리들입니다. 예수님 앞에 나가면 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다. 그 말씀을 듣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예수님의 은혜를 입고 또 입게 되면 이제 주님을 위하여 살게 됩니다. 주님을 위해서 내 시간을 내어놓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내가 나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내 가진 것을 들여서 섬깁니다. 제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과연 무리 속에 드는 것인지 제자들 가운데 하나인지 살펴보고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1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성문에 이르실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그곳에 지나갈 때 이 과부의 장례 행렬을 만났습니다. 그러자 과부의 아들이 살아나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은혜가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이 지나갔는데 만났습니다. 다른 분 놀라운 일을 했기 때문에, 이 과부가 많은 선한 일을 했기 때문에 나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 장례 행렬하는 그 시간에 예수님이 그곳을 지나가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만났기 때문에 이런 은혜를 입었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은 예수님과 만나면 우리 인생이 달라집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듯이 우리 인생의 운명이 바뀌게 됩니다. 예수님과 만나는 것, 이보다 우리 인생에 더 큰 일이, 더 큰 역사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우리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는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주님께 달려나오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이 과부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자 절망이었습니다. 과부인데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 과부는 주위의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었습니다. 과부가 장례를 치르는데 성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과부를 위로하기 위하여 장례 행렬에 같이 참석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광경을 보셨습니다. 과부가 울고 있는 모습을 보고 이 과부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같이 이 장례 행렬에 동참하고 같이 울어주는 것을 봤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13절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예수님이 과부를 보고 고쳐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불쌍히 여겼습니다. 마음이 측은하게 여겼습니다. 여러분, 이 거린들을 볼 때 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는 보고는 불쌍한 마음이 생겨야 됩니다. 여러분, 돈이 있다고 다 막 도와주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불쌍하면 이 주머니에 이제 주머니가 열리게 됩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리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시기도 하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이 과부를 보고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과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나를 너무 의식하면 안 됩니다. 아, 내가 무엇을 했는데, 내가 헌금을 많이 했는데, 내가 주님을 잘 섬겼는데, 내가 장로인데 권사인데, 주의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것으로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일을 당하더라도 주님이 불쌍히 여기지 않으면 내 삶이 변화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애굽에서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 통곡하는 신음소리를 하나님이 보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불쌍히 여겨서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할 때는 하나님의 긍휼에 호소해야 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14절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서라. 예수님의 위로, 예수님이 과부 행렬을 보시고 난 다음에 장례 행렬을 보시고 과부에게 앞에 울지 말라고 했습니다. 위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말로만 위로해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위로에는 항상 행동이 뒤따릅니다. 과부에게 제일 큰 위로가 무엇이겠습니까? 죽은 아들을 돌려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로만 위로해 주시지 않고 울지 말라 하시고 난 다음에는 실제로 이제는 울지 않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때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위로는 말뿐인 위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행동이 뒤따르는 위로입니다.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님 관에 손을 대시니까 장례 행렬, 그 운구하던 사람들이 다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 말씀을 하셨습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며, 청년은 죽었습니다. 그런데 청년에게 내가 너한테 말을 한다고 했습니다. 죽은 사람이 들을 수 있습니까? 여기 보니까 죽은 사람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움직입니다. 자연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까? 자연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생물도 동물도 예수님 말씀을 듣고 식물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무생물도 바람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아니, 바람이 무슨 인격이 있길래, 귀가 있길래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느냐? 예수님은 온 천하의 주권자이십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면 따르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살아있는 자에게 말씀을 하실 때 살아있는 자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하시면 죽은 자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권세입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의 권세를 믿는 우리들에게도 주셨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선포할 때 예수님이 죽은 자에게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연에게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귀신에게도 예수님이 소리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주신 말씀의 권세를 믿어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말씀을 하면 무생물도 듣고 죽은 자도 듣고 살아있는 자도, 병든 육체도, 우리 육체도 듣습니다. 육체를 향하여 병이 있는 분은 육체를 명하시기 바랍니다. 장이 안 좋은 분은 장을 위하여 명령을 하고, 몸이 약한 부분이 있는 부분은 약한 부분을 향하여 명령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령을 하면 모든 것이 듣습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를 오늘도 사용하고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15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했습니다. 무리들이 다 놀랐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하여 복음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 과부가 체험한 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입니다. 내 삶에 낭패를 당했는데 그 낭패에서 건져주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먹을 것이 없는 자에게는 먹을 것을 주고, 병든 자에게는 병고침을 주고, 상처받은 자에게는 위로를 주는 것, 바로 그것이 복음입니다. 삶을 도외시하는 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멋있는 말로 그냥 매력적인 말을 하는 것, 그것이 복음이 아닙니다. 제가 미국에서 미국 사람들이 하는 설교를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한국 목사님들이 하는 설교도 들어봤습니다. 근데 너무나 차이가 납니다. 미국 목사님들은 거의 다 이 이생에 호소하는 설교를 합니다. 이생에. 딱 말을 하면 너무 말을 멋있게 합니다. 그러니까 전부 고개를 끄덕입니다. Yes, yes 그러고. 말을 하면은 전부 고개를 끄덕, 설득력이 있는 말씀을 합니다. 한국의 목사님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부흥사들은 감정에 호소를 합니다. 눈물을 자아내기도 하고 막 목소리를 크게 하기도 하고 믿어라 그러기도 하고 이 감정에 호소하는 설교를 합니다. 믿으라는 목소리를 크게 하면 크게 할수록 아멘 소리가 큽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보면 참 이해가 가지 않을 그런 광경일 것입니다. 이게 한국 분들은 목회자들이 감정에 가슴에 호소하는 설교를 하고, 미국 목회자들은 이 머리에 이성에 호소하는 설교를 하는 것을 봤습니다. 물론 다 호소를 하는 것은 좋습니다. 설득력이 있고 호소력이 있는 것은 좋습니다. 근데 복음이 무엇인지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복음은 우리의 삶을 살리는 것입니다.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삶을 살리지 못하고 말을 아무리 잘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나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자. 천국이 어디 있느냐? 천국 부스러기라도 한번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 지옥? 지옥 같은 소리 한다고 했습니다. 나는 이미 지옥에 살고 있는데 지옥 두렵지 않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신학교에서 배운 대로 복음을 전했는데 더 이상 신학교에서 배운 그 지식을 가지고 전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서 성경을 다시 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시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리고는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복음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을 믿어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영혼이 잘 되게 되면 하나님 우리 삶에 간섭을 하시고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하나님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만나시는 분이 아니다. 구만리 장천에 계신 분이 아니고 우리 삶에 들어와 가지고 우리 삶을 간섭하시는 분이다. 예수님을 잘 믿으면 삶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나가서 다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한 생명을 얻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복음은 우리의 삶을 살리는 복음입니다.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복음입니다. 여러분, 적지 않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기독교가 다른 종교보다 고상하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기독교가 고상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분들은 나오자마자 한 달도 안 되어서 실망할 것입니다. 교회 사람들은 고상하지 않습니다. 말한 건 상처를 받고 행동에 상처를 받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기독교가 고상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멀리 천국을 바라보기 때문이 아닙니다. 물론 임종 직전에 있는 사람들은 천국 때문에 예수님을 믿을지 모릅니다. 사람들은 여러분 현찰에 가깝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보증수표는 뭡니다? 절반 주더라도 현찰을 받으려고 하지 보증수표를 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삶은 현실이고 천국은 보증수표입니다. 천국은 뭐 어떻게 될지 알지도 못합니다. 지금 매일 내가 삶에 현실의 문제에서 막 부대끼는데 죽고 난 다음에 천국 간다? 물론 천국은 소망을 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천국의 소망 때문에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현재 현실에 더 이상 나는 뭐 얻을 것도 없고 누릴 것도 없는 그런 사람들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옛날 우리나라 일제압제 시대 때 식민 통치를 받을 때 그때 이 세상에서 우리는 낙이 없었습니다. 내세 신앙이 제일 이 한국 교회에 깊이 뿌리 내렸던 데가 일제 압제를 받을 때입니다. 그때 바라보는 것이 천국밖에 없습니다. 북한의 지하교회 교인들이 경우가 아마 그럴 것입니다. 이 땅에는 김정은이 독재 때문에 변화될 조짐이 보이지 않자 바라볼 것은 천국밖에 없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천국을 소망합니다. 그렇지 않고 이 땅을 사는데 사람들은 현재 삶이 나한테 더 직접적으로 더 강하게 부닥칩니다. 그러므로 복음이란 현재 삶의 문제를 도외시하는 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물론 현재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신앙은 현재 삶의 문제 해결을 받고 병고침을 받고 물질의 복을 받는 것, 그것이 신앙의 목적과 이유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천국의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바라고 소망하느냐, 현재를 통하여, 현재 삶을 통하여 천국을 우리는 체험하게 되고 바라보게 됩니다.
복음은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하면 우린 현재 삶에서 우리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현재 삶에 문제가 없으면 주님 앞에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편안하면 다 주님 앞에 나온 분들은 전부 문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녀들을 위한 문제, 자녀들이 여러분 죽을 때까지 이 부모된 분들에게는 자녀들의 문제입니다. 자녀가 아무리 나이가 많이 들고 세상에서 성공했다고 해도 자녀들을 위한 기도는 아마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자녀들을 위한 기도를 가지고 나왔고, 여러분 건강, 내가 아무리 건강하다고 해도 몸에 약한 부분이 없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인생에 또 여러 가지 사업을 하는 분은 사업의 문제, 직장 생활하는 분들은 인간관계의 문제, 스트레스를 받는 문제, 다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께 나오면 주님 우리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과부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처럼 주님을 찾아 우리들의 문제도 이 시간 해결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6절, 이 일로 인해서 이제 무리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내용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했습니다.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겁을 먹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막 위기 가운데 서고 절벽 앞에 서면 겁을 먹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두려움은 그런 두려움을 말하지를 않습니다. 그 광경을 보고 난 다음에 하나님을 느낍니다. 하나님을 느끼면은 우리는 그 앞에서 이제는 떨며 움직이지를 못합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서의 두려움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하나님 경외라고 말합니다. 성경 우리에게 심어주고자 하는 건 하나님의 경외심입니다. 하나님 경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면 함부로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내 삶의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느낍니다. 그러므로 행동 하나하나 하는 것이 신중해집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이런 기적 저런 기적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과부에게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기적을 체험한 자는 사실 과부였습니다. 죽은 자를 돌려받은 것. 그런데 그 죽은 자가 살아난 것, 과부가 죽은 자 돌려받았는데 과부에게는 막 이 은혜가 넘칠 것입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구경꾼입니다.
자기가 삶에 그런 직접 은혜를 얻지를 못했습니다. 과부는 죽은 아들을 돌려받았죠. 은혜 중에 은혜를 체험을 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두려워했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기적은 한 번 기적을 하나님 행하시기만 해도 모든 사람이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이 막 100사람을 위해 가지고 이런 기적 보이고 저 사람은 저런 기적, 100가지 기적을 보일 필요가 없습니다. 한 번의 기적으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두려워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기적의 힘입니다. 이것이 기적의 능력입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왜 기적이 필요한가? 한 번의 기적만으로 하나님의 소문이, 예수님의 소문이 온 지역에 전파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항상 기적을 체험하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구나, 하나님의 증거되시는구나, 하나님 앞에 기적을 구하고 또 사모하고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큰 선지자, 여기 큰 선지자는 엘리야, 엘리사 그룹의 선지자를 말합니다. 성경의 선지자는 두 그룹이 있습니다. 하나는 능력을 행하는 그룹이 있고 하나는 문서 선지자입니다. 말씀으로 예언을 하고 그리고 성경을 기록한 예언자입니다. 호세아 선지자, 요엘 선지자, 전부 다 성경을 기록한 선지자들입니다. 이런 선지자들을 문서 선지자라고 합니다. 그렇지 않고 엘리야, 엘리사 그룹의 선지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선지자입니다. 예수님 여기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셨다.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엘리야가 다시 살아나신 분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엘리야와 엘리사. 엘리야도 죽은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었습니다. 엘리사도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려주었습니다. 예수님도 여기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무리들은 보기에 야, 엘리야와 같은 분이다, 엘리사와 같은 분이다. 바로 그런 선지자, 큰 선지자입니다. 큰 선지자라는 것은 능력을 행하는 선지자, 권능을 행하는 선지자를 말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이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이방 나라의 압제를 받고 로마의 식민 통치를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메시아가 오면 자기를 구원해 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애굽에 고통받고 있을 때 이스라엘을 건져내셨습니다. 자기 백성을 돌봐주셨습니다. 내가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렀다. 애굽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를 불렀다고 했습니다. 홍해를 가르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한 사건을 가지고 내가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렀다, 내 장자를 애굽에서 불렀다고 시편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게 실 때가 되면 자기 백성을 돌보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야, 이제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간접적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는 말입니다. 이제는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이전에는 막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일들이 있는 것을 보니까 이제는 하나님 자기 백성을 이제 돌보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돌본다고 했는데 하나님은 자기 이 백성뿐만 아니라 이방인들 모든 사람들을 다 돌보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을 돌보시는 이 돌보심을 일반 섭리라고 합니다. 섭리란 말은 돌보심이라는 뜻입니다. 일반 섭리. 자연을 통해서 믿는 자들에게도 은혜를 베풀고 오곡백과를 주시고 믿지 않는 자에게도 오곡백과를 주십니다. 의로운 자에게도 비를 주고 불의한 자에게도 비를 주십니다. 악한 자에게도 하나님이 태양빛을 주십니다. 이 일반 섭리입니다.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돌보십니다. 그런데 특별 섭리가 있습니다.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특별하게 돌보십니다. 기적을 통하여 돌보십니다. 이런 일이, 죽은 자가 살아낸 일이 어디 있습니까? 이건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만 행하는 특별 섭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언제 하나님이 특별한 일은 섭리를 베푸십니까? 메시아가 오실 때. 메시아가 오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특별하게 돌보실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소망의 빛이 비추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자부심을 갖고 긍지를 가져야 됩니다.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얼마나 큰 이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선민의식, 이스라엘의 선민의식은 이 진짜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미움을 살 정도로 이들은 선민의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기들은 선민의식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특별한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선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은 여러분 엄청나게 귀한 사건입니다. 왜? 하나님이 특별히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자녀된 자들을 그냥 일반 사람들을 돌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돌보시지 않습니다. 특별한 돌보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자녀에게는 특별한 돌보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주님 앞에 나왔을 때는 자녀는 기적을 기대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돌보심을 기대해야 됩니다. 오늘도 주님께 기도할 때 이런 특별한 돌보심을 기대하고 소망으로 기대하고 기도하고 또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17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예수님 가운데 특별히 홍보 담당 대사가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홍보 담당 대사가 있기 때문에 이 소문을 알린 것이 아닙니다. 그냥 기적은 저절로 어떤 바퀴보다 빠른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적은 우리가 말을 전하지 않아도 저절로 그냥 온 사방으로 퍼져나갑니다. 이게 기적의 효과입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증거하고자 하실 때 기적을 나타내십니다. 우리가 진짜 복음을 전하고자 하면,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자 하면 주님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주님이 나타나시면 내 삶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나면 내가 애써서 복음을 전하지 않아도 기적이 스스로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바퀴보다 빠른 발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적이. 그래서 온 사방으로 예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는데 하나님의 기적을 기대하고 또 삶 가운데 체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